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구 분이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미터 요금이고요. 송파 가는 건데 어, 콜을 늦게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콜 잡고 가고 있고요. 오늘 컨디션이 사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나갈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또 하루 쉬면은 하루 나가기 싫어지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이왕 잡고 시작하니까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콜 고객 만나러 가보실까요? 송파 가는 거 맞으세요? 송파 가는 거 맞으세요, 고객님?
대함이.
잠시만요. 어, 어. 송파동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여기구나.
되죠?
네네.
과속 신호위반만 하지 말아요.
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일 분이고요. 첫 번째 콜 끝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단독 배정권을 하나 사용하고요. 여긴 송파, 송파 방이동 쪽인 것 같아요. 콜을 빠르게 하나 잡아야 되긴 할 텐데, 창곡동, 창곡동이면 위례는 안 갑니다. 설정을 오 킬로미터만 합시다. 서울까지 왔으니까 좀 좋은 콜 잡고 나가야 될 텐데 이 손가락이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롯데타워가 보이네요.
실용 능력이 떨어진 거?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일단은 제가 여기 거의 근처에 있어가지고 혹시 못 찾으면 다시 전화 드릴게요. 지금 바로 대리로 콜을 하나 잡았는데 이거 바로 대리 시간 안에 못 가면 돈 못 받지 않나요? 아, 어, 고객님 저 지금 저, 저 아닌가? 아니신가? 아, 예, 아니요, 네, 네.
그 차에 그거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이거 접으면은 안 들어가네. 네.
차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어쩐지 어이가 없이 그네.
아, 기름동인데. 아유, 중간에 세워주세요.
여기 세워드려요?
좀 가다가.
네. 일단 계속 직진할까요, 그러면 고객님? 어떻게, 어떻게 드려야 되죠? 제가?
그러니까 이, 이 위치까지 가주세요. 거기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네.
아유, 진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콜은 맞네. 일단 콜을 먼저 잡고 집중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암사동, 암사동은 아니지.
방향성.
여기 갈까? 그냥 시흥 갈까? 시흥 가자, 그냥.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이거 타고 그냥 끝내야겠네요. 아, 더 이상 콜을 타는 것보다 온 느낌이 안 좋아요, 지금. 그냥 시흥 가는 거 잡았고요. 공영도 한번 생각나서 잡았습니다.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지금 콜 잡고 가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거든요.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이거 타고 지하철 타고 가야겠다, 그냥. 두 번째 고객은 목적지가 을지로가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만나가지고 을지로 가는 거 맞으시죠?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무 대답이 없더니 갑자기 목적지 한 삼 킬로미터 남겨놓고 왜 자꾸 이상한 데로 가냐고 물어보시길래 갑자기 저도 황당하잖아요, 사실. 그래가지고 이제 말씀드렸더니 자기는 여기 가는 거 아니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그럼 일단 찍었던 주소지를 일단 가서 뭐 종료하라고 하셨는데 모르겠네요. 또 이거 타다에서 연락 오는 거 아닌지. 아, 오늘 뭔가 대리 뭔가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흥을 잡으면 안 되는 건데 그냥 잡았어요. 아, 여기 사고 났네. 이거 타면 일매출도 가능하고 더 이상 운행하고 싶지 않고 그냥 지하철 타고 갈 생각으로 잡았고요. 지하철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도착하면 또. 뭐 없으면은 또 긴 여정이 되긴 하겠지만 일단 콜 잡았으니까 세 번째, 어? 뭐야, 취소했다고? 헐, 대박이다.
와, 멘붕인데 갑자기? 취소했어요 방금. 와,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와, 갑자기 멘붕. 진짜 오늘 날이 아닌가 보다. 와, 삼십이 분이고요 지금. 아, 진짜 하기 싫어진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냥 지금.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지금 콜 잡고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요. 야, 여기 뭐야? 아, 전화 안 받아. 전화 안 받네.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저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 정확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여기 주소지로 지금 왔거든요. 고객님 찍어, 찍어주신 대리석 건물이요? 아, 뭐라고 설명드려야지 여기? 여기 나갈 때만 잠깐 창문 좀 잠깐 열게요, 고객님.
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일 분이고요. 세 번째 콜 끝냈네요. 아, 여기 내가 왜 왔을까? 일단 빠져나가는 콜이 있긴 있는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에 수내동 가는 콜이 보이긴 하거든요. 이걸 잡을까요 말까요? 만 오천 원인데 너무한데 한 이만 원은 받아야 되는 건데 안 잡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담배 하나 사용하고 지금 이십 킬로미터 설정해도 뭐 콜이 보이는 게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사실 여기 잡았던 이유 중에 운행 시간이 좀 짧고 빨리 서현 쪽으로 빠져가지고 그래도 한 콜 정도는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잡았는데 착각이었죠. 오늘은 만나는 고객들마다 좀 다 별로였어요. 첫 번째 고객은 뭐 뒷좌석에 앉아있는데 조수석에다 발을 올려놓고 가질 않나. 두 번째 고객은 뭐 어떻게 보면 자기가 주소를 잘못 부른 건데 뭐 저한테 뭐 그렇게 화를 내는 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가는 내내 저도 불편했던 것 같고요. 이 세 번째 고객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는데 자꾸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옆 양쪽 사이드 미러 쪽이 좀 보려고 하면은 자꾸 몸으로 가리고 그래가지고 운전할 때 좀 힘들었던 것 같고요. 지하철도 끊겼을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아, 어디였니? 모란역. 아니야, 모란역 안 갈래. 일단 여기를 좀 빠져나가서 서현 쪽으로 가면서 아, 집을 어떻게 가야 할지 좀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 모르겠다. 아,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동천동 가는 건데 어차피 저는 집 방향 쪽으로 가야 되는 거라서 일단 잡았습니다. 그나마 이거 잡고 가면은 집까지 라이딩해서 갈 수는 있거든요. 멀긴 하지만. 이거 어디다 실죠?
반대쪽에.
반대쪽이요? 아, 네. 고객님 차를 좀만 뺀 다음에 실을게요.
아, 네네, 괜찮아요.
네. 여기다 실으라고요?
네네, 뒤쪽에 실으셔도 돼요. 트렁크 열어드릴까요?
아, 트렁크에 실을까요?
아니, 편하신데 여기도 괜찮아요.
네, 트렁크에 실을게요.
그렇게,
따로 경유하시는 데는 없죠? 바로 여기 가면 되죠?
아, 가면 되는데 가다가 어차피 가는 길에 그 중간에 정자역하고, 예, 중간에
네.
성남대로에서 가다가 정자동 쪽에 한번 켤게요.
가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동선이긴 해요.
네. 근데 내비대로 안 되면 조금 나오세요.
네.
만약에 가는 동선이면 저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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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네네. 아, 네네, 괜찮아요. 네.
서- 성남대로로 쭉 일자, 어, 아니, 아니야.
여기서 좌회전이요.
여기서 좌회전이요.
여기 앞에서 좌회전.
여기서요?
네.
네네.
지금, 아, 저쪽으로 쭉
네,
어, 그럼, 아,
빠지세요.
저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 여기서 좌회전 해주세요.
저는 여기 저기 신호등에서 우회전하라고 나오거든요.
아, 그럼 조금 더 직진해 주세요.
좀 직진하시면.
어차피.
근데 이렇게 가시면은 돈 나오세요, 고객님?
아, 네, 네.
네네네.
괜찮아요.
네.
어차피 네, 일직선이라서 크게 차이
어, 맞아.
네.
없어요.
이렇게 가시면 요금이 나오시는데 괜찮으세요, 고객님?
아, 얼마나 더? 아, 괜찮아요. 네, 뭐. 네,
이게 왜냐면은 이게 원래 이게 경유 같은 경우에 이게 내비대로면 가면 저도 그냥 가는데 고객님 말도 맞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어차피 가는 길인데 저를, 저는 이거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이렇게 콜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내리시면 무조건 오천 원 나오세요.
네. 아, 네. 그래요. 여기서 빠지나 저기서 빠지나 똑같은데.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게 고객님하고 저하고 좀 입장 차이가 있는 건데 저도 좀 죄송한 건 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고객님 이게.
아, 네. 아, 네. 네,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어차피, 아까 이렇게 꺾나, 여기 직진해서, 그러니까 이게 직진해서 꺾나, 이렇게 꺾나 똑같은데도 좀 그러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서, 이게 경유 같은 경우에는 가는 길에서 무조건 서더라도 일단은 돈은 받아요, 보통의 경우에는. 근데 저는 이제 내비대로 가면은 진짜로 돈을 안 받거든요. 근데 고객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뭐 차이는 있겠지만 시간 자체는, 시간 자체는 늘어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돈을 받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네. 그 내비가 이 옆에 도를 차로,
왜냐면 이- 일로 가면 신호등이 막- 아까 저쪽으로 갔으면 그냥 바로 이렇게 가서 우회전 해버리면 되는 건데 어쨌거나 여기로 갔기 때문에 시간이 저는 늘어났기 때문에 받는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음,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입장은 이해는 되는데 제 입장도 한 번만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네 번째 콜 끝냈고요. 경유가 있어가지고 내비대로 살짝 안 가가지고 저는 그냥 오천 원 받았습니다. 이제 이런 거는 경유비 꼭 받을 거고요. 뭐 그나마 좀 양심이 있는 고객이라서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일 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라이딩해서 광교 지나서 집 쪽으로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상행역 쪽으로 가고 있다가 광교 쪽에서 입북동 가는 거 이만 사천 원짜리 떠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라이딩해서 집까지 가는 것보다는 입북동 도착해서 거기서 저희 집 가는 게 더 가깝거든요. 고객 출지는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방금 전에 전화해서 충분히 양해 구했고요. 고객도 충분히 기다려 주신다고 했고 뭐 이만 사천 원 조금 아쉬운 가격이지만 지금 시간에 그게 추천 단가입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번째 콜이었나요, 이게? 다섯 번째 콜인가? 아무튼 마지막 콜 끝냈습니다. 운행시간 한 이십 분 조금 더 걸렸던 것 같고요. 나쁘지 않아요. 저한테는 이 콜이 집이 더 가까워졌거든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콜 타지 않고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총 다섯 콜 탔고요. 카카오 세 콜, 타다 두 콜 탔네요. 금액은 십오만 팔천 원이었고요. 거기에 경유비 오천 원 있었고요. 송파에서 타다 대리를 잡아서 바로 대리 이벤트를 받을 수 있어서 만 원이 플러스 되고, 거기에 수수료 이십 퍼센트 떼면 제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십사만 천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운행 시간은 한 다섯 시간 정도 운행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만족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숭스텝이 좀 고생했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노래는 케이씨의 그때가 좋았어 라는 곡입니다. 뭐 이것도 오늘 라디오 들으면서 들었던 노래인데요. 많이 듣지는 않았던 노래지만 그냥 멜로디 자체가 좋더라고요. 뭐 운행할 때 발라드를 좀 많이 듣는 편인데 한 번쯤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화요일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수요일도 열심히 달리는 숭이츄 되겠고요. 그럼 저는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내가 편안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게.